Check.
안녕하세요. A1 오토 서비스입니다. 오늘 명지동에서 포르쉐 타이칸 한 대 입고했습니다. 타이칸 얼마 전에 수리해가 나갔었는데 다른 차들 동호회에서 그 차 작업을 보고 이렇게 또 연락이 오셨어요. 아우, 제가 이렇게 영업을 안 뛰어도 먹고 살 수 있는 원동력이 이런 데서 있습니다. 차량 한 대 한 대 입고되면 그 한 대 한 대에 저는 제가 직접 작업을 다 합니다. 뭐 그냥 작업 전달만 하고 이렇게 차만 입출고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제가 작업할 때마다 저도 마음에 들어야지만 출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혼이 이 차량 수리에 담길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고 있어서 그거를 알아봐 주신 분들 덕분에 먹고 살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포르쉐 타이칸, 아, 차 멋져요. 참 차주님께서 젊으신 분이던데 와, 무슨 일 하시는지 부럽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요, 리어 범퍼 쪽에 손상이 있습니다. 주차를 하다가 벽에 살짝 긁어서 깎여 버렸는데요. 도색이 날아가 버렸어요. 도색하려고 하면은 PPF를 제거를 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해서 PPF 제거하기로 하고, 반대쪽에도 뭐 손상이 조금 있어 보여요. 여기에 살짝 문질러졌었는데 도장 손상은 제가 폴리싱해서 광택을 냈고, 보면은 살짝 튀어 올라왔어요. 안에서 구조물에 의해서 타다 보니까 아예 안 보이네 이거. 요 자리까지도 수리를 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범퍼 탈거해서 오버홀하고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타이칸도 손이 좀 많이 갈 것 같아요. 뒤에 구조가 어찌 돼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뒷범퍼를 처음 탈거하는 거라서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명지에서 연제구 연산동까지 차량 수리하고 오신 포르쉐 타이칸 차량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뭐 작업이 많다든지 힘들다든지 크다든지 이런 작업은 아니었는데요. 단순 범퍼 스크래치 정도, 그리고 반대쪽 범퍼 눌러지면서 살짝 돌출된 있는 거 수리하러 오셨습니다. 범퍼 탈거해서 오버올 전자장비들 전부 다 빼내고 그렇게 도색을 완료했는데요. 뭐 그렇게 힘든 건 아니었습니다. 단지 차주님께서 얘기하셨던 색상 이색 오차 없이 좀 해달라 해서 색상 오차 없이 최대한 맞췄습니다. 범퍼 도색했고 깨끗하게 정리 잘 되었습니다. 이런 영상이 한번 올라가고 이러면요, 여기저기서 또 막 전화가 옵니다. 물어보려고 견적문의 전화도 오지만은 이 차량에 대해서 범퍼를 어떻게 탈거를 했는지 또 궁금해서 막상 이렇게 정비공장 관계자분들이 또 연락이 오시고 합니다. 저희도 이런 걸 많이 탈부착도 하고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쌓여서 그러는데요. 또 영상을 보시고 또 전화 오시는 분들이 또 있겠죠. 차주님 그래도 믿고 맡겨주셔서 저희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대차 타고 명지 가셨고, 이제 4시까지, 지금 이제 한 대략 3시 다 되어 가는데 4시까지 오신대요. 차 출고 깨끗하게 수리해서 새 차 닦아서 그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출고해 볼게요. 수리 뭐 잘 되었네요. 출고합니다.